암 환자들 같은 경우는 어느 간격으로 주사를 맞는 걸 권장합니까?
사실은 비타민C의 특성상 항암 효과가 있는 걸 확실하다고 그랬잖아요.
네네네.
근데 굉장히 chronic해요. 서서히 꾸준히.
예.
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한 달 정도를 입원해서 everyday 주사를 해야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해요.
음, 네네.
그런데 한 달을 내내 입원할 수 있는 분도 그렇게 만만치 않고, 우리가 입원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지도 않고 들어가는 비용도 만만치 않아요.
네. 네네.
대안을 생각한 거예요. 입원 안 하고 그 효과를 비슷하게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찾은 것이 이틀에 한 번씩 일주일에 세 번.
음, 어,
아주 정말 심각한 암 환자들에게서는 그분이 어디서 왔든지 간에 일주일에 세 번 못 하실 거면은 시작 못 합니다.
어,
비타민C 특성상 부작용은 수칙만 지키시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
음, 음, 음.
경험을 해봤더니 네 번 맞은 분이 효과가 더 커요.
어,
훨씬 커요. 우연히 네 번을 하실 수밖에 없었던 분이 대장암이 폐하고 간에 전이된 분이 거의 완치 단계까지 그렇게까지 수치가 좋아지는 걸 제가 경험한 적이 있기 때문에 최소한 세 번이에요.
오, 음, 음.